런던 대기 시간이 잠깐 길어져서 카페에서 대기 중입니다. 근데 여기 진짜 맛있는, 맛있는 빵이 너무 많아. 음, 너무 많이 샀어, 벌써. 제가 뭐 샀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조금씩 먹긴 했는데 일단 요거는 브라우니, 브라우니 샀고 먹은 흔적. 그리고 여기가 바게트가 맛, 바게트 맛집이래요. 그래서 약간 바게트 느-, 식감 비슷한 느낌들로 막 샀어. 요거는 는 토마토 마리네이드 치아바타. 이게 진짜 맛있어. 나 첫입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바게트 맛집일만 해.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치즈 치아바타. 아이고, 안 보이네. 치즈 치아바타. 이거 아직 안 먹어봤어요. 네, 먹어봐야지 좀 이따. 그리고 소금, 바삭 소금빵이랑 아몬드 크루아상이랑 까눌레. 저는 빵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빵 좀 줄여야 되는데 어떻게 줄여? <laughs> 좋은데 어떡해. 좋은데 어떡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비타민도 다 먹고 오늘 아주 그냥 그렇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
안녕. 저는 에이전시 다 돌고 지금 너무 배가 <laughs> 너무 배가 고파서 계란이랑 아까 사놓은 빵 조금 먹으려고요. 배가 너무 고파. <laughs> 아, 아, 이거 계란은 저희 엄마가 직접 훈제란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 그게 맛있어, 쿠쿠가. 그래서 뭔가 편의점에서 먹는 그런 거보다 훨씬 맛있어서 제가 이렇게 집에 이제 본가 다녀올 때마다 어머니가 해주십니다. 음, 너무 맛있어. 살 것 같아. 아, 진짜 아까 버스 타고 오는데 거의 현기증 나는 거 너무 안 먹어서. 아, 살 것 같아. 계란 한 개로도 만족하는. 맛있는 걸 어떡하나? 맛있습니다. 우리 엄마 계란 진짜 짱 맛있어. 아, 물 좀 가져와야겠다. 아, 살 것 같아. 바로 한 개를 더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네. 그래서 제가 그 빵, 그 거기 카페 거기서 막 그냥 한 입씩 진짜 <laughs> 진짜 한 입씩만 먹어보고 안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배고팠나? 뭐야? 음. 완전 쫄깃쫄깃. 쫄깃포슬? 쫄, 쫄깃포슬?
오늘은 이제 모한 밥 좀 먹고 좀 이따가 저녁에 이제 내일 또 공연 해야 되니까 컨디션 관리 좀 하고, 사실 컨디션 <laughs> 관리라고 하기에는 그냥 자는 거밖에 없습니다. 푹 자야지 또 다음날에 안 피곤한 상태에서 공연을 잘 할 수 있어요. 아주 맛있군. 배가 좀 찬다. 아. 음. 오늘은 공연할 때보다
약간 화장을 조금 더 옅, 옅게 했어. 옅, 옅게? 옅게 했어. 맞아. 옅게 했어. 화장.
음, 너무 위인가? 이렇게 보니까 머리가 진짜 길긴 하다. 제 원래 진짜 머리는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이게 다 붙인 머리. 이만큼. 그럼 얼만큼이야? 잠깐만.
예? 이만큼. 근데 이만큼이 붙인 머리인가?
<laughs> 아, 앞머리를 또 짧게 잘랐어요. 좀 더. 지금 그 고데기가 다 풀려서 약간 좀 긴데 고데기 하면 이 정, 이 정도? 음. 근데 앞머리를 이제 까고 다닐까 고민 중입니다. 깐 게 깐 게 더 낫나? 모르겠어. 일단 요거 이렇게 되면 어찌됐든 간에 깐 건 아니긴 해. 깐 게 더 낫나? 앞머리 내린 거? 근데 어차피 숱이 많이 없어서. 거기서 거기죠? <laughs> 콧물 나. 그럼 안녕. 전 좀 쉬러 가볼게요.